여자 초등부 4학년 200m 예선 1조 경기가 곧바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신둔초의 장채린, 성남 장안초의 진아, 그리고 금릉초의 천혜원, 장촌초의 정하윤, 가평초의 오은서, 안산서초의 주혜경, 용마초의 이진서, 서면초의 최고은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자 초등부 4학년은 총 2개, 4개의 조가 경쟁을 펼치겠습니다. 2위가 다이렉트로 준결승 진출하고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빠르게 달리고 김지영님이 가평초 오은서 화이팅! 올해인의 오은서 선수에게 파이팅을, 그리고 별이님이 연천 전곡중 화이팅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연천 전곡중. 그리고 지금은 가장 먼저 들어온 건 장채린 선수가 지금 가장 먼저 직선 코스에 돌입을 했고 그 뒤를 곧바로 이진서 선수가 따라 들어오고 있습니다. 장채린과 이진서, 장채린과 이진서, 장채린이 가장 먼저 피니시 라인을 지나쳤습니다. 그리고 이진서가 그 뒤를 따라갔고요. 그리고 지금 4레인의 정하윤 선수인가요? 네, 근데 아쉽게도 여자 초등부는 다이렉트 2위까지만 준결승에 진출이 되기 때문에 장채린 선수와 이진서 선수가 이제 결승전으로 곧바로 진출하겠습니다. 장채린 선수가 여유롭게 1위로 들어왔습니다. 네, 기록을 한번 또 살펴봐야겠죠. 토브님이 신둔초 장채린 힘내, 붕어남매님이 정하윤 파이팅이라고 외쳐주셨는데 우선 장채린 선수가 이 파이팅을 제대로 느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위를 기록했고요. 해맑은 미소 보여주고 있었던 장채린 선수. 네, 이제 곧 기록이 나올 예정입니다. 또 이 200m 경기가 정말 또 어렵다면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경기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기록이 나왔습니다. 장채린 33초 25를 기록했고 이진서가 34초 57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다른 선수들은 아쉽지만 오늘 이번 200m 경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